지금 주식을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는 지금 제 수익률 기준으로 하면은 천만 원 투자를 했으면은 거의 뭐, 안녕하세요. 제가 어, 올라에서 투자의 정석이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김상민 전문가입니다. 오늘 날짜 기준으로 오백구십 퍼센트 정도 대덕전자나 에스오일 아니면 파인테크닉스 이런 종목들로 최근에 좀 높은 수익률이 났던 종목은 에스오일이 가장 사십 퍼센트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. 천만 원 투자를 했으면은 육천만 원 가까이. 일단 올라 플랫폼 서비스가 약간 저랑 좀 잘 맞다고 일단은 처음에 생각을 했고, 종목을 선정하기 전에 전방산업을 좀 분석을 철저하게 하고 좀 타이밍을 최대한 빨리 땡겨서 잡아낼 수 있도록 하고, 최대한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을 최대한 높은 확률의 가격대에서 이제 잡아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올라를 하면 이제 편한 게 전문가의 조언을 듣고 싶으신 분들한테 좀 유용한 서비스인 것 같아요. 전문가분들이 뭐 아무렇게나 추천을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소비자들의 니즈에 맞는 그런 종목들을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주변에 충분히 권유를 해도 뭐 좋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저희가 구독 서비스가 있는데 구독을 하게 되면은 그 구독하는 전문가의 모든 종목을 다 확인을 할 수 있어서 더 효율적으로 서비스를 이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주식을 반드시 해야 되는 이유는 주식에는 뭐 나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고 있습니다. 사실 부동산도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고 전 세계적으로 돈을 풀기 시작하면서 이런 자산 가격이 좀 강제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는데요. 자산 가격이 올라간다는 뜻은 결국 화폐 가치가 내려가고 있다는 뜻이고, 결국에는 인플레이션이 앞으로 오게 될 텐데 그 전에 현금을 갖고 계신 것보다는 이런 자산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시면서 그런 자산 가치를 높여 나가시는 게 지금은 정말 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올라 화이팅!